혜미 이거 봐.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되나?
어어어.
얼굴 나와야지 그래도.
짜잔. 혜미야, 생일 축하.
꽃가루 괜찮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세게! 세게! 더 세게! 하나, 둘, 셋. 그렇지. 우와, 잘한다, 우리 혜미.
뭐야?
아이스크림. 혜미 생일 축하해. 네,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먹어봐. 오, 딱딱해?
이거 내 아까.
알았어, 아가가 해봐.
이거 뭐야?